예, 안녕하십니까. 불자TV 시청자님. 어, 저는 오늘 그 구인사에 왔습니다. 어, 내일, 토요일, 일요일 이틀 동안 이제 예, 구인사에서 이천이십 년, 이천이십일 년 수계자 받으신 수계자 습의교육 참석자 예, 구인사 왔는데요. 어, 원래 어제 밤에 올라가다가 어제 좀 행사가 늦어가지고 오늘 지금 왔습니다. 오늘 왔는데 어, 점심 공양하고 나니까 지금 중리마을에 장작피라 해가지고 <laughs> 지금 장작피러 왔습니다. <laughs> 이거 장작피러 왔는데 같이 오신 도반님 계시는데 한번 인사 같이 하시죠.
예, 예.
예, 예, 안녕하십니까.
관세음보살, 안녕하세요.
예, 예. 본인 소개 한번 해보시죠.
예, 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에서, 서울 삼룡사에서 온 이수영이라고 합니다.
아, 아, 예.
사박 오일 기도 왔다가 저도 얼떨결에 <laughs> 장작패로 왔습니다.
<laughs> 아, 예, 반갑습니다.
예, 예. 예, 반갑습니다.
아이고, 예, 반갑습니다.
예, 예.
이수영 보살님, 여기 구인사는 어떻게 제가 처음, 처음 있는 것 같습니다.
저도 구인사 온 지 이 년 된 지는 한 십이 년 정도 되죠. 십이 년 정도 되는데, 예, 예.
아, 구인사에 온 지가 십이 년 만에 왔어요?
아니, 칠 년 만에 왔습니다.
아, 칠 년 만에.
예, 예.
그러면 제가 퇴직하고 칠 년인데, <laughs> 이천십육 년, 십오 년이 됐겠네요.
아, 그러세요? 예, 예, 예.
아, 그렇군요. 아이고. 그리고 지금 그러면, 어, 하시는 일은?
쩔달 학원, 입시학원을 했었는데, 다 코로나 때 정리하고, 지금 몇 달 쉬다가, 예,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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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래 한번 방향 한번 바꿔볼까요? 저 소백산 보이는데, 그죠?
예.
구봉산이 보이고.
지금 새롭게, 새로운 일을 하려고, 모든 거, 아상을 다 내려놓고, 새롭게 시작하려고 이렇게 구인사에 와서 사박 오일 기도하러 왔다가, 오늘 <laughs> 이렇게 노동부터 하게 됐습니다.
예. 예. 음. 예. <laughs> 아, 이게 복 주는 거라 그러니까, 예.
예, 맞습니다. 예.
저도 지금 구인사 와가지고, 어, 삼, 삼, 삼부당 인사하고, 그죠?
예, 예.
법당 인사하고, 관음전 인사하고, 공양하고, 이제, 이제 정명을 갈락하는데, <laughs> 지금 이제 여기 와가지고, 뭐, 저녁에 가야 되죠. 뭐, 밤에 가든지.
저는 아침에 정멸부분 딱 올라갔다가 막 내려오는데, 비구니 스님한테 딱 잡혀가지고 장작패라고 하길래 이것도 또한 인연인가 보다 해가지고 아무 군말 없이 그냥 왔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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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잘하셨습니다.
예, 예.
예. 오늘 뭐 이렇게 같이 뭐, 좀 하는 만큼 하다가, 그죠? 또 저녁에 밤에 같이 기도하면 되잖아요.
예, 예. 예, 맞습니다.
어.
예.
그러면 그, 어디, 월요일 날 가시나요?
저희 월요일 날 갑니다.
아, 저도 월요일 날 갑니다.
아, 예.
아, 예. 같이 뭐, 어, 한 삼 일 동안 같이 기도하면서 일하면 되겠습니다.
예, 예.
예.
즐겁게 재밌게 일을 하면 되겠습니다.
예.
예.
아이고. 아까 문득 말씀해 보시니까 지금 보니까 우리, 이, 우리 불교에 상당히 관심이 많으신 것 같은데, 그죠?
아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.
근데 천태종과 인연 맺은 거 언제입니까?
한 십사 년쯤 됐죠.
십사 년.
예, 예.
아,
그때는 그냥 아상이 너무 심해가지고 천태종 믿으면 돈 많이 번다고 해가지고 그때 그냥 무작정 와가지고 사박 오일 기도만 열심히 하고선 갔는데 돈이 <laughs> 별로 그렇게 안 되더라고요.
예. 음, 예.
그래가지고 에이 하고 있다가 말씀드렸듯이 너무 제 아상이 컸었나 봅니다.
어, 음,
그래서 지금은 다 내려놓고 이제 새롭게 시작하려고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사박 오일 초심자로 온 겁니다.
음, 음, 예. 음, 아, 그렇군요.
예, 예.
예.
아, 그, 지금 이게 그 마이크를 안 해가지고 이게 좀 소리가 잘 안 들릴 수 있을 것 같은데 큰 소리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예, 예. 아,
우리 시청자님들 가면은.
그렇죠. 예, 예.
예. 아, 그러면은 이제 처음, 예, 그 본인이 원해, 본인이 지금 자, 자발로 그냥 아무 의의 없이 그냥 구인사 오셨네요.
예, 맞습니다. 예.
아, 부모님 그런 인연도 없이.
아무 인연 없이 그냥 <laughs> 제가 인연 나라 완 겁니다.
아, 아, 부모님들도 그럼 뭐,
예. 아니, 부모님은 다 자꾸 하셨는데, 예, 종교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.
아, 아, 그러시군요.
예, 예.
예, 그래요. 뭐 하여튼 뭐 열심히 기도하셔가지고 소원 이루시고, 어, 뭐 하여튼 우리 구, 천태종 신도들은 궁극적으로 자기 소원 이렇게 이루고 나중에 이제 해탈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죠?
그렇죠. 예, 맞습니다.
예, 해탈해서 뭐 성불의 길로 나가야 되겠죠.
예. 예. 예, 맞습니다.
예, 예. 그래서 오늘 이래 뭐 인연 감사하고, 그죠?
저도 고맙습니다. 이렇게 인연 돼가지고.
예, 감사합니다.
예.
또 다음에 또 한번 뵙겠습니다.
예, 예, 고맙습니다.
예, 예. 아이고, 우리 시청자님들 여기 지금 댓글이 좀 들어왔는데, 예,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인다, 그죠?
예, 예.
어, 여기 음, 음성이 잘, 음성 잘 들린다고 하네요. 어, 아, 예.
아, 잘 들립니까?
아, 그리고 지금 점심, 아직 그, 저 작업을 아직 스님들이 안 오셔가지고 작업을 못하고 있습니다. 작업을 시작하면은 저희들이 바로 이제 장작은 피하를 거고, 오늘 이 영상은 제가 이제 그 라이브 방송은 지금 우리 처사님께서 뭐 이제 얘기하다 보니까 우리 라이브 방송 한번 해도 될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.
<laughs> 예, 예.
예.
이것도 인연입니다. 예.
예.
많은 분들 다 부처님 가피 받으시고 하시는 일 다들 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우리 시청자님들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.
예. 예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성불하십시오.
예. 아이고, 낯서네.
<laughs> 예.